아이들이 도시로 하나둘 떠나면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던 작은 학교. 그랬던 학교가 깨끗한 자연과 가까이 있게 가능한 그들만의 학교로 변화를 감행하다.
예전에는 많이 가려워하고 힘들어했었었는데 지금 학교에 와서는 되게 많이 더 밝아지고 피부도 점점 나아지는 것 같고 학교에 보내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학교가 너무 좋아요.
건강하고 밝은 아이들의 웃음이 번지는 학교, 문의초 도원분교 수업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으아, 이 등교 첫날부터 지각생 딱지를 끊게 생겼으니 아우, 큰일입니다, 큰일. 꽁지 빠지게 뛰어간 교실. 아니, 그런데요?
뭐야? 애들이 다 어디 갔지?
다 지각인가요?
뭐야?
1등인가요?
아, 선생님, 잠시만요.
<laughs>
네네네.
아니, 우리 반 친구들 다 어디 갔는지 아세요?
아이들 습점하려고 지금 밖에 다 나가 있습니다. 네.
밖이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뜁니다.
빨리 뛰어가셔야겠어요.
이 녹음이 짙은 숲교실. 책걸상을 벗어난 아이들이 자유로이 나뭇잎과 풀잎 채취에 한창인데요.
아, 숲 교실이군요.
예, 저희가 아토피
벌써 수업이 시작한 거네요.
그렇죠.
치료학교입니다.
아토피 치유학교요?
예, 저희가 청주시에서 아토피나 알러지 비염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그런 교육과정을 도입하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많이 저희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2010년 충북에서는 유일하게 교육청으로부터 지정된 아토피 치유학교 문의초 도원분교. 편백나무로 만들어진 교실부터 복도, 운동장까지 모두 친환경적인 소재로 꾸며져 있다는 사실.
뭐 좀 이런 질문 드리기 좀 뭐하긴 한데요. 우리 도원분교가 좀 폐교될 뻔했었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2009년도에 한 21명이었었는데 2010년부터 지금까지 아토피 치유학교로 지정됐어요. 그다음부터는 이제 현재 62명이 재적돼 있고 원주민은 4명이 다니고 있고 이제 찾아오는 학교가 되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푸르른 계절에는 아이들과 교실 밖으로 나와 자연을 느끼는 것만으로 한결 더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건 당연지사. 숲에서 얻은 재료는 어느새 멋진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나오지, 나오지.
어. <laughs>
이런 애야.
장난 아니지 않냐?
맑은 공기 마시며 자연에서 마음껏 뛰노는 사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치유를 경험합니다.
제가 아토피가 좀 있고 좀 비염이랑 이런 것도 좀 있어서 왔어요.
그러면은 오기 전이랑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 오기 전에는 되게 많이 간지러웠었는데 요즘에는 별로 안 긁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되게 깨끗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숲 체험하는 것도 많이 도움이 돼요.
네, 숲 체험하니까 맑은 공기도 마시고 해서 아토피 치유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강당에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토피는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뿐 아니라 가족 모두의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만큼 보다 전문적으로 아토피를 극복하기 위한 교육과 상담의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지금 이 가운만 봐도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한의사 선생님.
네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아니, 지금 오늘 학교에는 어떤 일로 오신 건가요?
아, 이 학교가 아토피 학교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아토피로 고생받고 있는 애들한테 도움 주고자 왔습니다.
2시간을 달려 이곳 작은 분교까지 의료봉사를 온다는 한의사 선생님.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아토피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큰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아토피는 어디 하는 거예요? 몸에 붙이는 거죠. 가려우니까요. 그리고 장에서 문제가 되니까 면역이 떨어져서 애들이 민감하게 이제 주위에 환경.
다행히 이런 도움의 손길 덕분에 아이들의 상태도 많이 호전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많이 가려워하고 힘들어 했었었는데 지금 학교에 와서는 학교가 환경도 좋고 이제 선생님 한 분의 아이들도 적고 하니까 되게 즐거워하고 이렇게 마음이 평안해서 그런지 되게 많이 더 밝아지고 피부도 점점 나아지는 것 같고 학교에 보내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토피를 가진 아이의 부모님이라면 아토피가 그리 간단하고 우습게 볼 질환이 아니라는 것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특히 아토피는 생활 전반의 환경을 바꿔야 치유가 가능한 피부 질환이라는 점에서 아이들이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가 아토피 치유에 적합한 환경을 갖췄다는 점은 큰 이점입니다.
제가 처음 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이 환경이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애기들도 이런 환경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른 아토피 환자들에 비해서 성격도 되게 좋았고요. 아토피는 그 환경이 영향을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아기들이 자라면 아토피의 고통에서 훨씬 적어질 수 있고 또 아토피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죠.
아토피 치유를 위해서는 정신적인 안정 또한 필수적인데요. 때문에 학교 안에는 아이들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곳곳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잖아요. 시원하면서 상쾌해지는 그 허브 향이 이렇게 딱 가득 퍼지니까 어디 멀리 갈 필요 없이 아이들이 학교 안에서 또 이렇게 힐링 가든을 통해서 마음과 심신이 안정될 것 같아요. 같이 맡으실래요? <laughs>
도원분교에는 밝고 힘차게 자라나는 새싹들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교내의 작은 텃밭에 건강한 초록 먹거리들이 쑥쑥 자라고 있더라고요.
와, 직접 또 수확도 해요.
아니, 보니까 지금 수업은요, 무슨 작은 텃밭을 가꾸는 것 같은데 뭐 농사 체험인가요?
네, 상추도 직접 심고 야채도 심으면서 아이들이 집으로 직접 가져가면서 네, 뭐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아무래도 아토피가 심하다 보니까 건강한 먹거리를 직접 수확해보는 체험 활동을 하고 있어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손바닥만큼 자란 상추 수확에 열심히 아이들, 어엿한 농부의 면모가 엿보였는데요. 열심히 땀 흘려 일군 건강한 먹거리로 내 몸이 건강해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값진 경험이 또 없겠죠.
우리 친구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채소들 키워보잖아요.
네. 네.
어때요?
집에 가서요, 삼겹살을 싸먹고 싶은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서 기른 상추를 먹으니까 아토피도 점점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앞으로도 많이 먹을 거예요.
네.
아, 귀여워요.
이 모든 병은 음식으로부터 온다고 하던가요. 아토피 치료의 기본 역시 건강한 먹거리. 몸 안에 들어오는 독소는 최소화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식생활이 포인트. 아우, 참 우리 아이들 맛있게 먹죠.
아우, 잘 먹네요. <laughs>
보니까 편식도 안 하고 지금 잘 먹고 있어요. 어떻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자연의 맛.
자연의 맛. 아니, 보니까 뭐 맛도 좋고 영양도 좋지만요, 무엇보다 유기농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이렇게 친환경 급식이기 때문에 마음껏 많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 학교 다닐 맛 나겠구만? 응? <laughs>
아우, 부럽네요.
네, 칼같이 점심 식사를 끝내고 어디론가 가는 남학생.
네.
아이, 그런데 어째 모습이 점심 먹고 사우나 가는 부장님 포스다. 어?
아니, 잠깐만요, 친구야. 아니, 막 뭔가 이렇게 부장님처럼 하고서는 어딜 가는 거예요, 지금?
저 점심 먹고 스파하러 가요.
스파?
스파요?
네.
학교에서 스파를 가능해요?
네, 이 점심시간에 간단히 스파 좀 즐기러 간다는 요 남학생.
와.
아유, 설마 했더니 어머머머머머, 진짜다. 학교 안에 스파가 있는 것도 모자라 은은한 편백나무 향이 느끼는 히노키탕 데스네.
오!
아우, 책도 읽어요.
아우, 정말 제대로네요.
<laughs>
수업 안 하고 이거 해도 되는 거예요?
이제 아토피 치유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스파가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돼요.
네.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토피에는 이제 땀이 제일 안 좋은데 매일 이제 더 이제 심한 학생들도 이제 매일 이제 스파를 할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호전 반응이 굉장히 많이 호전되고 있어요.
이 피부는 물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 연수기를 통해 한번 정화된 미지근한 물에 약 20분가량 입욕하는 것이 아토피 치유 스파 방법인데요. 아, 스파 제대로 즐기는 것 같죠.
학교가 산에 둘러싸여 있고 그래서 공기도 맑고 스파도 할 수 있고 교실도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클래스가 다른 문의초 도원분교의 특별한 아토피 치유 프로그램. Good입니다. Good.
이거 제일 부럽네요. <laughs>
도원분교의 나른한 오후. 이번에 음악 시간인가 본데요. 아름다운 교정에 울려 퍼지는 품격 있는 클래식 연주. 누나의 영혼을 울린다 얘들아. 잘 컸구나.
아니 세상에 이 자연 속에서 아이들의 그런 영롱한 음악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네요, 정말.
네, 그렇죠. 네, 저희 학교에서는요, 다양한 음악과 관련된 방과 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의 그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에너지를 발산하고 아이 스스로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는 시간. 아이들의 몸도 마음도 한 뼘 더 자랐을 테죠. 그림 같죠.
우리 친구, 바이올린 진짜 연주 잘하던데 한지 얼마나 됐어요?
5년이요.
5년이요. 이렇게 5년 동안 배우면서 좀 좋아진 점이 있어요?
바이올린 칠 때마다 소리가 마음의 안정이 돼요.
또?
또 바이올린 하면 집중력이 필요하니까 집중력이 평소에 향상이 돼요.
아이들의 왁자지껄함과 웃음소리가 만발하는 작은 분교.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잘 웃고 잘 놀고 그저 건강하게 자라주면 더 바랄 것이 없겠어요.
맞습니다. 그게 아마 모든 어른들의 마음이겠죠.
네.
오늘 하루 아토피 치유학교 문의초 도원분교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루를 쭉 보내보니까요. 몸과 마음까지 건강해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앞으로 우리 친구들의 건강한 미래를 위하여 아토피 안녕!